안녕하세요, 윤주부입니다. 제가 코스트코에서 이백 퍼센트 만족하는 제품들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선정을 해봤는데요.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이 많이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세 개씩 막 쟁여놨는데 그만큼 제가 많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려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모르셨던 분들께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리얼 바삭 순살 치킨입니다. 냉동식품을 막 그렇게 적극 집밥에 활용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거를 반찬으로 내놓을 만큼 아주 잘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닭다리살을 간장 마리네이드 해가지고 튀긴 맛이에요. 약간 과장해서 진짜 배달시켜 먹는 치킨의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안 드셔보신 분들 이거 한번 드셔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호불호 많이 없이 되게 좋아하실 맛인 것 같거든요. 요거에 좀 양념해가지고 파랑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런 냉동식품이 에어프라이어에 하면 되게 맛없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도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제가 얼마 전에 세일해가지고 이렇게 세 봉지나 사놨거든요. 남편이 더 사지 그랬냐고 할 만큼 진짜 잘 먹고 있어서 강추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요 부라타 치즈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요 제품 말고 다른 부라타 치즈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그 제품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그걸 소개시켜드렸는데 거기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중에서 파는 그 고소한 부라타의 향까지는 좀 느끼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딸은 그 부라타 치즈는 먹지 않으려고 하던데 이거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고소하고 비릿한 느낌도 없고 웬만한 식당에서 파는 부라타 치즈의 향이 나더라고요. 샐러드에 요 부라타 치즈랑 허니 머스타드 넣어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너무너무 잘 먹고 있어요. 부라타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그때 그 부라타 치즈에 만족 못하셨던 분들은 요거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세일하면은 많이 사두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 다음은 요 데일리 아이 마스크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사실 협찬을 해주셨어요. 코스트코에 입점된 제품들 홍보 문의가 정말 많이 오는데요. 제가 진행한 적이 많지 않아요. 특히 코스트코 영상은 제가 솔직하게 리뷰하려고 많이 노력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테스트 기간을 꼭 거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계속해서 제 돈 주고 살 만큼 괜찮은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일 회분씩 소포장되어 있는 온열 안대입니다. 이거를 뜯으면 여기서 스팀이 나오면서 촉촉하게 눈을 따뜻하게 해줘요. 사실 이거 처음 봤을 때는 별거 아니네, 그냥 일회용 안대인데 이게 그렇게 좋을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일주일 넘게 자기 전에 이거 하나씩 꼭 쓰고 있는데 확실히 잠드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되게 부드러운 순면 재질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뭐가 있어요.
여기서 온천수 스팀이 나오는데 눈이 촉촉해지고 이렇게 약간 수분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안구건조증을 정말 오랜 시간 달고 살았고 이것 때문에 병원을 정말 긴 시간 다녔는데요. 온찜질을 좀 시간 날 때마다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마이봄샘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를 따뜻하게 해줘야지 기름이 뭉치지 않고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되는 비닐 냄새 나고 약간 접착제 냄새 나는 것도 싫기도 한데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오히려 눈이 더 건조해지는 느낌도 나고, 제일 좋은 거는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셔가지고 눈 위에 올려주는 건데 이게 한번 하고 나면 수건이 약간 걸레처럼 변하고 관리가 쉽지 않아서 어 그냥 온찜질을 안 하게 됐거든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매일 온찜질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인 거죠. 수건으로 찜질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했고 너무 뜨겁지도 않고 온도도 딱 적당해서 잠드는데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이게 유해한 접착제가 아닌 열과 초음파로 제품을 만들었다고 해요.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자재가 백 퍼센트 국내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종류별로 여섯 가지 향이 있어서 취향별로 골라 쓰실 수 있고, 이 중에서는 밤공기 향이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던데 저도 밤공기 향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거 밤공기 향 쓰고 잔 거거든요. 코스트코에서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팔고 있고요. 또 공식 스토어에는 이렇게 소량씩 팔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다, 조금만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지금 프로모션 중이던데 들어가셔서 요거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나는 그냥 많이 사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코스트코에서 요거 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 작은 거는 이렇게 누구 선물용으로 주기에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간식인데요. 마우나 로아입니다. 이 쇼핑백은 여기서 그냥 서비스로 주신 것 같고, 한때 대한항공을 되게 떠들썩했던 그 마카다미아 있잖아요. 그 제품이에요. 그 제품인데 여러 가지 이제 맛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저는 초코랑 요 허니로스티드 좋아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구매했는데, 요거 말고 갈릭도 있고 다른 맛들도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을 저희 시부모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예전부터 직구로 많이 구매해서 사다 드리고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잘 안 팔더라고요. 근데 언제부턴가 온라인몰에 요 마우나로아가 들어왔더라고요. 이게 직구로 구매하면 되게 비싸기도 하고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좀 번거로워서 많이 참고 못 샀는데 이렇게 코스트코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 가격도 되게 합리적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이런 땅콩이나 마카다미아 들어있는 초콜릿 같은 거는 좀 안에 땅콩이 좀 말라 비틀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맛이 없지 않나요? 근데 이 제품은 마카다미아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뭐 허니 로스티드니까 웬만한 마카다미아 다 맛있긴 한데 이게 유난히 더 맛있어요. 다른 제품들 많이 먹어봐도 마카다미아 제품은 요 마우나로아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보니까 요 허니 로스티드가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맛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가 부모님 하나씩 드리고 저희도 하나 먹으려고 이렇게 세 봉지 사고, 초코도 이렇게 세 봉지 샀거든요. 혹시 요 마우나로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마카다미아 좋아하시는 분들 요 브랜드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트루락 프리바이오틱스인데요. 이것도 얼마 전에 세일해가지고 제가 세 개나 사놨거든요. 너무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유산균 제품 중에 프로바이오틱스는 사실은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 긴가민가 하거든요. 근데 프리바이오틱스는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영양제 먹고 와 이거 효과 좋다 이렇게 느끼는 게 많지가 않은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 트루락 프리바이오틱스가 원래 요 색이 아니고 하늘색으로 되게 비싸게 여기 한 통에 거의 이만 원 이렇게 되게 비싸게 팔고 있는데 코스트코에서는 요거 세 개를 거의 삼만 원 정도에 팔고 있거든요. 되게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분명 온라인몰에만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오프라인에도 보여가지고 되게 반가운 마음으로 잘 먹고 있거든요. 그냥 티비에서 본 내용이지만 프로보다는 프리가 더 장까지 가기 쉬워가지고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제 꾸준히 저랑 같이 갈 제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세일하면은 왕창 사놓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프리바이오틱스 괜찮은 거 찾으신다 하시면은 가격 대비 이만한 게 없는 것 같거든요. 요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 독도 클렌저입니다. 제가 피부가 막 그렇게 예민하고 민감한 건 아닌데 어, 한번 이렇게 뒤집어지면 잘 회복이 안 돼요. 특히 제가 클렌저에 한번 크게 데인 적이 있거든요. 이게 문제가 뭔지 몰랐는데 클렌저가 너무 독했는지 그 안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저랑 맞지 않았던 건지 되게 크게 뒤집어진 후로 피부가 아직까지도 좀 회복이 안 됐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클렌저 되게 예민하게 골라요. 좀 비싼 제품들 위주로 사용했는데 이게 언제부턴가 코스트코에 보이더라고요. 근데 사실 처음엔 쳐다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클렌저는 저는 예민하게 써야 되니까. 어느 날 화해 어플에 이게 보이는데 평이 되게 괜찮고 성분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눈여겨보다가 하나 동네에서 조그맣게 구매해서 썼는데 어, 되게 괜찮더라고요. 약산성이고 피부에 그렇게 크게 자극이 오지 않아서 가격이 꽤 저렴한 편인데도 되게 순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 클렌저에 지금 정착을 할 것 같거든요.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세일하면은 제일 저렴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세일하면은 미리미리 사두려고 대기 중인 그런 제품이에요. 한번 이것도 성분 보시고 크게 나랑 안 맞는 성분 없다 하시면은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